요즘 인공지능 챗지피티가 화제입니다. 쉽게 말해 대화형으로 인공지능이 모든 답을 해주는 겁니다. 심지어 챗지피티는 온라인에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면 편지, 영화 대본, 소설, 노래 가사, 컴퓨터 코드, 대학생 리포트 작성, 법원 판결문, 신문기사 등등 원하는 거의 모든 텍스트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콜센터에 전화했을 때 흔히 만날 수 있는 챗봇의 완전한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는 흔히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검색창에 검색어를 적어서 정보를 찾습니다. 그런데 챗지피티는 아예 문장으로 구체적인 질문을 하면 이를 정제해서 보여주는 식이어서 속 필요한 정보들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미 영악한 학생들이 챗지피티로 과제물을 작성할 것이란 우려가 있어 이를 두고도 논란입니다. 챗지피티를 개발한 오픈에이아이의 샘 알트만은 미국 스타트업 투자자입니다. 알트만은 흔히 챗지피티의 아버지로 불리며 최근 글로벌 사회를 가장 뒤흔드는 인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알트만이 포브스와 인터뷰에서 인공지능이 앞으로 발전할수록 자본주의의 근간이 무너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인공지능이 스스로 창조해 얻은 수익과 이를 통한 배분의 문제가 불거질 것이고 근본적으로는 자본주의 아래 시장경제의 근간인 사유재산 권리가 흔들릴 것이란 설명입니다. 알트만은 특히 인간의 지시 없이도 스스로 학습과 훈련이 가능한 인공 일반 지능이 개발될 것이며 이럴 경우 자본주의 자체가 뒤흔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설명을 덧붙이자면 인공일반지능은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지적인 업무를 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뜻합니다. 인간의 지시 없이도 스스로 학습하고 이를 통한 창조물을 내놓는 것인데 이렇게 되면 스스로 진화까지 가능한 것이니 그야말로 더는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인공지능까지 상상됩니다. 어쨌든 알트만이 지적한 대로 인공지능이 개발될수록 현대 자본주의 사회의 근간인 생산성이 문제가 될 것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인공지능이 스스로 영화를 만들거나 소설을 쓰거나 웹툰을 그리거나 주식을 투자해 수익을 얻거나 하다못해 블로그에 글을 쓰거나 하는 등등 모든 생산적인 활동을 했을 경우 그 수익은 누구한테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이것을 단순히 그 인공지능을 소유한 개인에게 있다고 하기에는 결국 엄청난 빈부격차를 맞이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빈부격차가 심하면 심해질수록 결국은 전체의 구매력이 떨어져 이것은 다시 자본주의의 혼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알트만은 과거부터 기본소득 같은 정책에 적극적인 의사표명을 해왔습니다. 결국은 인공지능이 개발될수록 더 많은 일자리가 사라지는 것은 필연이고 그에 따라 전체 수익을 고르게 배분하기 위한 기본소득은 필요할 수밖에 없다는 의식을 예전부터 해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뒤집어 생각하면 알트만은 이전부터 지금의 자본주의 시스템이 인공지능이 등장하면서 더는 유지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계속된 얘기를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대부분의 일자리에서 생산하는 가치를 창출하고 그 덕분에 사람이 노동에서 해방되는 시대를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잉여 인력 문제도 불거질 것이고 어쩌면 인공지능을 소유한 소수도 제대로 된 화폐 경제 생활을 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이미 구매력이 떨어질 대로 떨어진 계층이 커지면 커질수록 화폐의 가치 역시 몰락하기 때문입니다. 이쯤이면 다시 마르크스와 그가 쓴 자본론이 떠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마르크스가 말하던 자본주의의 몰락이란 단어 때문입니다. 노예제가 철폐되고 봉건제가 끝났듯이 언젠간 자본주의도 수명을 다할 것이라고 그는 예언했습니다. 그렇더라면 이런 시각은 인공지능이 발전할수록 언제든 다시 호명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마르크스가 제시한 자본주의가 끝났을 때 그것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연구하라고 했던 부분은 우리에게 여전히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미 기본소득 같은 발걸음 수준의 문제도 여전히 사회적 합의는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다시 챗지피티를 만든 알트만의 발언이 떠오릅니다. 알트만은 스스로 자본주의를 사랑한다면서도 자본주의는 현존하는 모든 나쁜 시스템 중에서 가장 좋은 시스템일 수 있기 때문에 더 나은 방안을 찾았으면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알트만이 설립한 오픈에이아이는 인공지능이 인류를 위협할 수 있다고 판단해 인류에게 이익을 주는 것을 목표로 설립한 기관입니다. 그래서인지 알트만은 특정 회사가 인공지능을 소유해선 안 된다라고 수차례 주장했습니다. 인간이 노동에서 해방될 수도 있다는 상상을 우리는 챗지피티를 통해서 더욱 현실성 있는 예측으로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 가운데 챗지피티의 아버지라 불리는 개발자는 가치 창출과 그를 통한 소득을 얻는 방식이 근본부터 달라질 것이란 점을 강조하면서 자본주의 시스템의 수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과 끝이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런 변화는 분명 인터넷이 처음 개발되고 스마트폰이 나타났던 것 이상의 충격과 변화를 우리에게 일으킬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자본주의의 미래를 다시 숙고하면서 동시에 인공지능 시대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고민하라는 숙제를 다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쉬울 수도 있지만 어쩌면 우리의 후대까지 여전히 과제로 남는 고차원적 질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양날의 검과 같은 인공지능은 우리 앞에 지금 우뚝 서 있고 우리는 어떤 면을 호출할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이상 여러분과 함께 변화의 흐름 복판에서 고민하고 있는 미네르바의 부엉이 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